안녕하세요. 이쪽은 똘똘똘 홈스쿨입니다. 어, 오늘은 크래쉬 전투 비행기를 한번 접어볼 것인데요. 어, 접는 방법은 간단하고요. 마지막 부분에 약간 두꺼운 부분을 접어야 되는데요. 어, 그것은 이제 부모님한테 요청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길게 절반을 접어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잘 어, 보게 하기 위해서 색 에이포 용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잘 꾹꾹 눌러줍니다. 자, 중간에 솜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다시 펴주신 다음에요. 이렇게 접을 건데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줍니다. 안 그러면 딱 붙이셔도 돼요. 그냥 저는 일부러 일 밀리미터에 띄워놓을게요. 그냥 뭔가 그런 게 편해요. 자, 그런 다음에 딴 쪽도 대칭이 되도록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서 잘 접어줍니다. 자, 그렇게 하면 잘 꾹꾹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이제 이쪽 꼭지점을 이렇게 위로 접을 건데요. 어, 이쪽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한 이 센티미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쪽을, 이쪽 점에 맞춰서 이 삼각형을 잘 접어줍니다. 자, 접으실 때 이쪽 자세히 보면 중간에 그 선이 있을 거예요. 그 선이 중간 선에 잘 맞도록 접으세요. 자, 이쪽 이 센티미터가 됐네요. 자, 뭐 괜찮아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또 이렇게 한 번 더 접을 건데요. 삼각형. 이번에는 한 거의 딱 붙인 데 달랑말랑 하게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딴 쪽도 대칭 되도록 달랑말랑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꾹꾹 눌러줘요. 자, 그런 다음 삼각형을 다시 펴줍니다. 그리고 이쪽 꼭지점이 이쪽 면에 닿게 할 건데요. 이제 이렇게 접을 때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서 접어주세요. 제가 이렇게 접는 이유가 뭐냐면 이따가 아시게 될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접어주고 한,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줘요. 어, 이렇게 일 밀리미터 띄워서 접어준 이유는 이렇게 접고 나서 이제 삼각형 이렇게 접은 부분을 접어줄 건데 너무 딱 붙여서 접어주면 이게 구겨지니까 일부 그렇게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반쪽도 똑같이 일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고 접어줍니다. 자, 다 접으셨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이쪽 선이 이쪽 중간 선에 닿도록 접어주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딱 붙여 접어주세요. 하지만 중간 선을 절대 넘으면 안 돼요. 딱 접어주는데 중간 선을 절대 넘지 말기. 기억하셨죠? 이렇게 하고 반쪽도 똑같이 대칭이 되도록 잘 접어줍니다. 그냥 구겨줘도 괜찮아요. 이것은 스티로폼을 그냥 뜰 수 있는 강한 비행기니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잘 쭉쭉 잘 대칭이 되도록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이것이, 이것을 딱 이렇게 접어줍니다. 굳이 이제 이쪽은 대칭이 안 돼도 돼요. 접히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다 접으셨죠? 자, 그런 다음에 이쪽 선이 이쪽 밑에 면에 닿도록 이렇게 잘 접어줍니다. 아주 잘 접어줍니다. 뾰족하게 접을수록 스티로폼은 강하게 뜯는 법. 자, 딴 쪽도 똑같이 잘 접어줍니다. 어, 꾹꾹. 어, 접기가 힘들네요. 자, 약간 비행기 못생기게 나와도 괜찮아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요. 이렇게 쭉 펴줍니다. 자, 이렇게 잘 펴셨죠? 조금 딱 해주는데요. 이쪽 이렇게 된 분도 있을 거예요. 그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쪽에 테이핑을 해주면 딱 이렇게 보일 거니까요. 자, 그럼 한번 테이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테이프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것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끊어줍니다. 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쪽 끝쪽부터 보시죠. 보이나요? 몰라요. 자, 이쪽을 약간 테이핑 해줍니다. 테이핑을 꼼꼼히 해줍니다. 할 때 테이프가 약간 구겨져도 상관없어요. 잘 날개만 안 되니까. 자, 한 번 더 붙여줄게요. 한 번 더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다 메셨으면 이제 한번 스티로폼을 얼마나 강해질 수 있는지 한번, 어, 맞, 그 스티로폼을 한번 맞춰 가보겠습니다. 딴. 자, 한번 이것을 한번 저 스티로폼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많이 뚫어서 이렇게 다 갈라지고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사람 향 절대 쏘지 마세요. 자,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따단! 뚫렸습니다. 저 지금 이쪽 공간이 좀 좁아서 잘 안 뚫리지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일단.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시원하게 팍 뚫리는 비행기입니다. 자, 이 비행기의 특징은 스티로폼을, 어, 위에 댓글에 말씀드린 것 같이 무시무시하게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이것은 멀날 비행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데요. 이제 비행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하, 하도록 하죠. 뺨! 한번 날려가볼까요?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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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딴딴딴 호. 자, 절대 사람을 향해서는 안 됩니다. 쏙쏙쏙쏙. 자, 엘리베이터가 도착했습니다. 가자, 가자.
나 블랙, 블랙 먹은 거 아니야?
자, 일 층. 문이 닫힙니다. 자, 너무 오래 걸려서 계단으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자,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많이 위험하나? 자, 저, 저 저쪽 카, 차가 없어지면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저기까지 이십오 미터 정도 되겠네요. 한번 던져볼게요. 어, 저기까지 나아갔습니다. 한번 주워올게요. 자, 여기 비행기가 있네요. 한번 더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보셨습니까? 저 십 미터 간 것 같은데요? 자, 한 번만 더 던질게요. 아. <laughs> 와, 대박입니다. 십 미터 갔습니다. 한 번 더 던져볼게요. 어. 헐, 뭐야? 자, 한 번. 하나, 하나, 둘, 셋. 아이쿠, 뭐야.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건 똘똘똘 홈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